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우리 너프된 로지부터 한번 봅시다. 너프가 뭐 W 이동속도 증가 10% 줄어들고 그다음 기본 공격력 2 줄어들었는데, 사실 뭐 이 정도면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니라서 뭐 그 큰 차이는 없겠지만 일단 한번 달려보죠. 뭐 직접 체감하는 거랑 그냥 차트로 보는 거랑 또 다르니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주에 한다고 하는 그 리스폰이랑 hyperloop spawn 싹 다 고친다던데, 그니까 다음 주 메이저 패치가 좀 중요할 것 같아.
분명히 바다
내가 보기 되게 여러가지 많이 추가되더라고. 꼬꼬댁!
필요한 만큼만 죽일 뿐이야.
딱 잡고 가죽 먹어주고 원트 이거 만들고. 누구 왔다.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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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전장이 보고픈 곳 아니야. 빨리 다스려야 해.
제 키는 아마 궁극기를 건드린다고 하니까 그냥 데미지만 뭐 간단하게 올려줄 게 아니고.
내게 필요한 건 다른 이에게 필요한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계속 덤비지? 어디가?
재료 수집도 기본 중 기본이지.
내가 쟤를 따라갈 수 없는 게 너무 아깝다.
전장이 보고픈 곳 아니야.
이제 우리가 알아서 캔슬시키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면 좋겠는데, 그쵸?
분명히 전투에 도움이 돼.
우리가 진짜 바라는 건 그거거든.
재료 수집도 기본 중 기본이지.
여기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돼. 솔직히 좀 쫄렸어요. 제가 예상외로 세가지고. <laughs> 이래서 과학미체가 나와야 됩니다.
제법이야.
과학미체 싸우고, 나오고 싸웠으면은 훨씬 덜했을 거예요. 딜 자체는 매그넘보다 일렉트론이 더 센 것 같은데.
그게
나 그냥 말뚝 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빙도 안 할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무빙도 안 해.
지는 말아야 해.
<laughs> 아직 세. 아직 로지가 1대1은 진짜 세. 지금 근딜 중에서 1대1 가장 최강자라는 피오라도 이렇게 이겨버렸는데. 피오라가 근데 궁을 썼었나요? 궁 액티브였나?
잘 쓸게.
아닌 것 같은데. 오, 잠시만, 이거 잘 가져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나를 위해서 만들어놔줘서 너무 고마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소음이 주변에 들렸을지도 몰라.
오호. 마법봉 매그.
번잡한 곳은 좋아하는
마법봉 매그. 마법봉 매그도 냅두면 안 돼서 매그가 사라졌다.
저런, 조심했어야지.
어? 아, 얘 여기 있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죽어버리렴. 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음식 아이템 왜 이렇게 많아? 너무 좋아.
생각 없는 멍청이들이 돌아다닐 것 같은 장소야.
내가 가장 필요했던 지금 음식 아이템들. 일단은 포스코로는 천고를 만들고, 분홍신으로는, 아니야, 분홍신으로는 저거 혈액팩으로는 분홍신 만들면 돼.
저런, 조심했어야지.
딱 돼. 그냥. 감자 내가 먹어야지. 생감자 의적 의적.
전장에선 뭐든지 피하지.
연못에 사람 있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뭐야. 아델라가 4kill이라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무슨 일이야 이게?
연못에 뭐가 사는지는 관심 없어.
아델라가 4kill 하는 거 되게 희귀한데. 나보다 1kill 더 했네 심지어는. 박쥐 잡고 있고.
이걸로 해체.
못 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제거 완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가면은 필요 없죠 저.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아, 되게 귀찮을 수 있었는데 매그너스 지금 잡아서 너무 좋다.
생각 없는 멍청이들이 돌아다닐 것 같은 장소.
우후! 정말 귀찮거든요 나중에까지 있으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해버려.
조금 필요하지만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피해버리면 그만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없애주고.
또 기본 중 기본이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 결국에는 저렇게 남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델라랑 나라 남네. 큰일인데 이거? 이거 위크라인 제가 무조건 잡아야 돼 진짜로.
좋아. 많은 도움이 되겠네.
이거 내가 잡는 거밖에 선택지가 없어 이젠. 나오너라 나오너라 빨리 나오너라.
맞아. 아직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야.
오, 도망가야 돼. 어, 아니다. 아니네? 안 오나?
이렇게 호화로운 무장을 해본 적이 있었나?
오토바이 버리고요. 여기다가 분홍신까지 만들면은 끝.
총이 젖으면 안 되니 주의하겠어.
그 다음에 이거를 미스릴 방패까지. 완벽해, 완벽해. 이러면 후반템 완성이야.
빠르게 습득하고 필요한 만큼만 죽일 뿐이야.
이러면 끝이야, 끝. 아델라가 방금 보였어. 근데 나랑 숫자 차이가 얼마 안 나.
보통 조금만
게다가 제가 지금 위클 버프까지 있기 때문에 가죽만 찾으면 돼.
저런 조심했어야지.
아, 얘가 도끼제키였구나.
임무랑 숙제는 많이 다르지.
고기, 가죽. 체력 괜찮겠지? 뭐 순삭을 당한다거나 막 그렇진 않겠지?
꼭 장인이 만든 것 같군.
좋아요. 제가 컨트롤 실수만 안 하면은 이건 이겨요.
잘 써주지. 그러라고 보낸 것 같으니 소음이 주변에 들렸을지도 몰라.
일단 CCTV 켜놓고 풀숲 안에 있다가 얘 오는 거 보고 바로 그냥 확 죽여버리자.
필요한 만큼만 죽일 뿐이야.
와우! 아, 아켈테보다 이게 나아요. 어? Wow wow wow. 뭐야 이거.
숨을 곳이라고는 모래지.
얘 나 보이나 본데? 나는 지금 이거 아침 돼서 싸워야겠다. 나한테 너무 불리하다, 안 보이니까. 와우. 그렇게 안 냅두겠다. 그렇게 절대 안 냅두겠다 이거죠. 난 아예 보이지도 않아 얘 지금.
저런 조심했어야지.
곰 여기 있는 거 얘가 잡았네.
엄폐가 쉽지 않은 지역이야.
나도 카메라를 만들었어야 됐는데. 얘도 이제 안 보이죠?
저런 조심했어야지.
이것만 조심하면 돼. 오케이. 피했고. 와, 이거 어떻게. 거리를 안 주는데 얘가? 거리를 안 줘. 다가갈 방법이 없어 내가.
필요한 만큼만 죽일 뿐이지. 이런 장소는 그다지
와, 씨. 계속 이렇게 해서 도망가겠다 이거죠 이제. 잘한다.
게다가 제가 mana가 안 달아 지금. 이거 그냥 막금구까지 끌고 가서 내가 싸워야 돼. 막금구 싸움 해야 돼. 얘가 지금 계속 거리를 벌리니까 제가 뭐 할 게 없네요. 난 그냥 피하기만 하면 돼. 굳이 뭐 안 싸워주고.
숨을 곳이라고 모래 속 정글.
급한 건 얘야 지금. 얘는 지금 전장 짧아지면은 지만 불리한 거라서. 어? 쟤 궁 썼는데? 얘 궁 썼어! 난 궁 18초마다 한 번씩 도니까. 이겼죠? 아이씨. 다시 들어와.
버틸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군. 경계를 늦추지는 말아야 해.
에너지 채우고 끝까지 오겠다는 거죠. 에너지 채우고 오겠다는 거죠.
저런, 조심했어야지.
어디 갔어? 일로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아, 아델라 근데 잘하긴 했다, 그쵸?
모든 타겟 사망 확인.
야, 아델라 잘하긴 하네. 근데 이제 말했듯이 이게 막금구 해가지고 거리 좁혀버리면 할 게 없어요. <clears throat> 내가 섣불리 잘 안 싸워줬지 뭐. 내가 급해가지고 막금구에서 안 싸우고 다른 데서 싸웠으면 내가 졌지. 네, 되게 잘했어 진짜. 좋았다. 뭐 로즈는 뭐 그래서 결국에는 여전히 좋다.